이 있겠다! 오. 삐기 삐기! 이거 칠수 있겠다! 이거 배우되는데 어. 천천히 한번 어. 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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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해서 아, 이게 지 아, 표정이 중요하네, 이거. 표정도 해야 데표기기가 아, 네. 어. 삐기 무슨 뜻이 입비. 입비가 뭐야? 입비가 사람 이름이에요. 아, 입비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아. 내용이, 내용이 개가 옛날에 자기가 어렸을 때 개한테 이 집핀 적 있다고. 음. 음. 아. 네. 어, 가사가 너무 슬프다. 개그맨들은 하면 일단 눈을 까야 되거든. <laughs>